저희 오 단원 종합문제 십팔 번 문제입니다. 다음 글에 나타난 을병의 행정구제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얘기를 했죠. 행정구제제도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으니까요. 아마 행정쟁송 아니면 행정심판이나 소송이 들어가 있는 쟁송이 아니라면 행정상 손해전보 이렇게 둘 중에 하나가 될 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행정상 손해배상과 손실보상 두 가지 있겠네요. 일단 머릿속에 큰 범주를 항상 생각해 놓으신 다음에 거기에 세부적인 내용들을 껴맞춰가는 방식으로 내용을 보셔야 된다는 점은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갑이에요. 청소년에게 술을 판매했다고 영업정지 일 개월을 받았대요. 대학생들과 함께 와서 의심 없이 팔았는데 나중에 알아, 알고 보니 그중에 청소년인 학생이 있다고 하더라고. 이건 너무 과한 것 같아. 이의를 제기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지금 십팔 번에서 해줘야 되는 것은 행정심판. 왜냐면은 행정청의 위법한 처분이나 부당한 처분 두 가지에 대해서 제기할 수 있는 건 늘 행정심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너무 과한 것 같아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이거 너무 부당해. 나한테 너무 과해 라는 의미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랬더니 을이 뭐라고 했느냐. 병원에, 법원에 영업정지 일 개월은 너무 과하다면 취소해달라는 취지의 소송을 제기해봐. 물론 행정소송을 할 수도 있겠지만요. 이런 경우에는 요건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각하가 될 수 있고요. 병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것도 좋지만 소송에 비해 간단하고 행정기관의 전문적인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 이거는 행정심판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습니다. 실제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요. 행정심판은 위법하고 부당한 행정작용에 대해서, 그 다음 행정소송은 위법한 행정작용에 대해서 저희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국가직 기출됐었던 문제고요. 뭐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행정법 하신 분들 워낙 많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들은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여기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구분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사법부에 만약에 제기를 하게 된다. 그러면 행정소송, 그리고 행정청에 직접 제기를 하게 된다. 행정심판. 일단 종류의 차이를 구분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행정심판은 위법하고 부당한 행정작용에 대해서, 소송은 위법한 행정작용에 대해서 진행할 수 있다라는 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이에요. 을의 방법은요. 행정의 기본 원리 중 사법국가 제도에 해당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사법국가주의는 뭐냐면은요. 아시는 것처럼 행정에 대한 사법부가, 행정에 대해서 사법부가 판단을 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법국가주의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요, 행정청의 일도 사법부가 판단할 수 있다. 행정소송은 행정청의 처분에 대한 부분을 사법부가 판단하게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사법국가주의에 부합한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을 거고요. 이 번이에요. 병의 방법은요, 행정심판위원회에서 판단하게 된다. 맞는 표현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자, 병의 방법은요. 행정행위의 위법성에 대한 판단만을 원할 때 활용된다? 아니죠. 행정소송은 위법이지만 행정심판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법한 행정청의 작용 또는 부당한 행정청의 작용 두 가지 다 해당한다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요거 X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자, 병의 방법을 거치지 않고도 을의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행정심판 전치주의는 이미 폐지되었고요. 행정심판, 행정소송 둘 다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각각 따로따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십팔 번의 정답은 그래서요. 현재 삼 번이 틀린 표현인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희 십팔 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